나 하늘로 돌아가리라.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. 가서 아름다웠다라고 말하리라. 천상병 시인의 귀천이라는 시입니다. 어, 모두가 한 번은 어, 겪을 일, 그리고 누구나 피할 수 없는 하늘로 돌아가는 그 길에 바람직한 크리스찬 장례 문화를 선도하고 계시는 뉴헤븐 장례의 오수재 대표님 모시고 세이 초대석 열어가겠습니다. 대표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
어, 대표님, 음, 제가 얼마 전에 장례 때 한번 뵀는데요.
예,
네, 그 저희가 늘 장례식을 가면 궁금한 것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.
예,
뭐, 어, 옷은 어떻게 입고 가야 되는지, 또 아니면 가서 어떤 장례식을 가면 꽃을 드리는 데도 있고, 뭐, 뭐 절을 하는 데도 있고 인사를 하고 있고 그러기도 하는데, 뭐 저는 크리스찬이니까 대부분 어, 이제 예배를, 장례 예배를 하는데요. 어, 이 일을 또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예. 어, 교회에서 어, 장례가 나면 보통 장례팀이 예, 어, 조문 겸 위로 예배를 하러 다니, 다니잖아요.
네.
거기를 참여하는 게 한 오 년을 다니다 보니까 너무 부족한 거예요.
음. 음.
예, 위로 조문을 우리가 잠깐 가서 한 십 분, 이십 분 하고 예배 한 삼십 분 하고 오면 한 시간에 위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랑 좀 같이 함께, 예, 슬픔도 같이 하고 할 수 있는 무엇이 없나 하다가 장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
네. 음. 네. 그, 한 이십오 년 하셨다고 말씀드렸어요.
예.
네. 이십오 년이면 한, 뭐, 한 일 년에 한 몇, 그 지금까지 한 장례를 몇 번 정도 하신 거죠? 한 일 년에, 음,
일 년에 한 백이십 분 정도 잡고요.
네.
보통 이십 년 잡으면 이천사백 명, 한 삼천 명 정도 이렇게 해드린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그럼 이제 삼천 분이면 삼천 장례를 지도하셨으면 보통 이제 삼 일장 이렇게 지내잖아요.
저희. 예. 예.
그러면은 그 삼 일 내내 계시는 거죠? 그 장례 내내.
그렇죠.
네.
장례식을 하나 이렇게 시작하면, 어, 첫날부터 마치는 날까지, 장지까지 같이 동행해서 하는 게 삼 일장입니다.
네. 음. 네. 대표님 그러면 삼 일 내내 그 함께 하시는 거고요.
예.
네. 음, 그러면 이제 제가 그 장례식에 갔을 때 뭐 이제 복장이라든지 이런 걸 잘 모르는 것처럼 사실 그 장례를 겪, 겪는 그 유가족들도 잘 모를 것 같아요.
음.
되게 우왕좌왕하실 텐데, 어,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이제 보통 이제 연락을 가잖아요. 그러면은 가장 바람직한 그 장례 절차가 어떤지 그 대표님하고 이제 잠깐 말씀 나누면서 요즘은 코로나이기도 하고 간단한 장례 그 문화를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지향하시고 자, 어, 이렇게 홍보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장례가 좀 지금 홍보하고 계신지.